더 큰 일을 위해서는 더 큰 것들이 요구됩니다. 지금처럼 하나님께서 더 크고 놀라운 새 일을 행하실 때는 이전의 수준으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. 즉 이전의 생각, 이전의 마음, 이전에 가진 경각심, 이전에 깨어있는 상태, 예, 이전의 사모함, 이전에 주님을 그렇게 주님을 붙잡았던 그 정도, 그 정도, 이전 것으로는 절대로 더 크고 더 놀라운 새 일을 감당할 수 없어요. 그래서 새 일을 시작하는 그때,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그때에는 이전하고는 다른 차원의 것이 요구됩니다. 더 깊은 겸손, 더 깊은 온유, 더 높은 차원의 온유, 이것이 요구돼요. 모든 영역에 있어서 마찬가지예요. 더 수준 높은 차원이 요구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재무장시키시는 거예요. 즉 이전에 그 상태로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행하시려 하는 새 일들을, 크고 놀라운 일들을, 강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우리가 착각하고 있다가 넘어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교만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주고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또 겸손한 사람들도 있어요. 그 또 수준도 다 차, 차이가 있어요. 그런데 그 이전의 상태, 적어도 그 이전의 상태, 그것보다는 더 차원이 높아져야 된다. 더 깊어져야 된다는 거. 더 충만한, 더 성숙한 그 상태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 더 높은 차원의 겸손을, 거룩을, 성결을, 사랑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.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 큰 은혜, 더 강력한 일들, 정말 열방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고 북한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강력한 권능을 이 땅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셔서 통로로 이렇게 흘러가도록 하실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때는 모든 것이 더 차원이 높아져야 돼요. 더 높은 차원의 사랑, 헌신, 섬김, 이것이 요구되는 그때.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그야말로 허리를 동이고, 허리끈을 질끈 동이고 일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. 더 헌신할 준비를 해야 돼요. 더 열심을 내고 더 수고하고, 그래서 더 많이 기도하고, 더 말씀을 많이 읽고, 더 이전보다 더 이제 그 모든 공예배도 참석하고, 예배의 시간 빠지지 않고, 은혜의 자리 빠지지 않고, 예, 그렇게 우리 마음 자세가 이제 확장이 되어요.
마음이 넓혀져야, 생각들이 깊어져야 하나님이 그 일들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도 주어지는 말씀들이 정말 놀라운 말씀들이 계속 임하게 될 것입니다. 예. 그 일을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실 거예요. 저와 여러분을 반드시 새롭게 하셔서 더 어? 그 차원 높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예. 그야말로 일으키셔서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지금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. 그래서 이루시게 되실 것입니다. 저와 여러분이 잘 순종하며 마음을 활짝 열고 이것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잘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, 잘 따라오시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더 많은 투자가 필요해요. 그런데 이것이 축복이라는 것. 음, 더 큰 것을 주시기 위함이고, 더 온전한 것을 주시기 위함이고, 우리에게 더 큰 권위, 더 큰 영향력, 더 큰 사명을 우리에게 주셔서 예, 궁극적으로는 저와 여러분을 더 축복하시기 위함이에요. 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으로 가득하도록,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지금 어떤 새로운 또 프로젝트를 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다시 훈련하시고 더 강도 높은 훈련을 하시고 지금 이렇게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것. 그래서 여러분 감사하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.